요즘 제 알고리즘에 탈모 샴푸 대신 도브비누의 효과가 좋다, 도브비누를 쓰면 탈모가 완화된다, 이런 게 뭐 자주 뜨더라고요. 실제로 쓰시면서 효과를 보았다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비추한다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십 년 넘게 탈모 관리 중인 삼십 대 중반 남자로서 제가 직접 한번 도브비누를 사서 써봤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자면 일반 비누와는 확실히 다르고요. 소위 탈모에 안 좋다는 성분도 없습니다. 근데 단점도 분명 있었습니다. 도브비누를 쓰는 게 오히려 독이 되는 분들도 있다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, 모타브 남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본 이 도브비누의 후기를 가져왔는데요. 탈모 샴푸 대신 사용해도 괜찮을지, 일반 비누와는 어떻게 다른지, 어떤 사람은 쓰면 안 되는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탈모 샴푸 중에서도 비오틴이나 카페인, 한방 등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도 설페이트나 실리콘, 방부제 계열인 파라벤 성분 등이 들어가 있으면 두피 환경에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탈모 관리를 좀 해보신 분들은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 도브비누에는 코코넛 오일을 기반으로 만든 순한 계면활성제가 합성 계면활성제인 설페이트 대신 들어가 있습니다. 당연히 실리콘이나 방부제도 없이 굉장히 순한 성분이고요. 건강한 피부는 이 피에이치 농도가 사에서 오 점 오를 기준으로 유지를 해줘야 하는데 일반 비누의 피에이치 농도가 팔에서 십 정도이거든요. 근데 이 도브비누는 육에서 칠 정도 수준으로 중성, 약산성의 그 산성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두피 피부에도 좋다는 의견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두피 가려움이나 이런 데 완화가 되었다는 후기도 꽤 많아요. 자, 이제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좋다는 이 도브비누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. 다이소에서는 한 천오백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. 종류는 정말 꽤 다양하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저는 센서티브 뷰티바를 한번 구매를 했고요. 한국에서 판매하는 건 대부분 이제 독일산이나 인도네시아산입니다. 해외 직구를 통해서 이 미국산을 구매하는 분들은 징크 옥사이드라는 이 성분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이 성분에 대해 알러지나 예민 반응이 있는 특이 케이스 분들이 아니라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삼 일 정도를 좀 기존에 쓰던 탈모 샴푸 대신해서 써봤고요. 깔끔하게 딱 세 가지 후기가 나왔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거품이 이 샴푸처럼 잘 나지 않아서 꽤 많이 오래 문질러서 이 거품을 내야 좀 구석구석 안쪽까지 좀 두피를 닦아낼 수 있더라고요. 두 번째는 애초에 헤어 전용은 아닙니다. 이 감고 나서 머리를 말릴 때 살짝 이 뻣뻣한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서 드라이를 할 때는 이 모발 끝에 트리트먼트 같은 걸 좀 발라줘야 머릿결이 덜 푸석푸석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세 번째는 저는 이제 지성 두피라서 한 오전 일곱 시쯤에 샴푸를 하고 한 시 정도 되니까 좀 평소보다 살짝 유분이 좀 올라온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 뾰루지도 조금만 예민하면 올라오는 케이스라서 이제 전에는 제가 세정도 되고 또 성분도 순한 샴푸를 써왔는데 세정보다는 보습에 좀 신경 쓴 제품이라는 게 많이 느껴졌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천 원에서 이천 원이면 살 수 있는 도브비누를 비싼 탈모 샴푸 대신 사용할 수 있을까? 우선 아까 언급한 이 화학 성분 함량이 많이 들어있는 샴푸보다는 확실히 도브비누가 이 두피 피부 건강을 잡아주는 데는 당연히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탈모가 있는 분들 중에서 저처럼 지성두피인 분들은 세정력도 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도브비누를 탈모 샴푸 대신 매일 쓰는 데일리로 가기에는 좀 약간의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도브비누의 성분과 저의 실제 사용 후기를 보았을 때 평소 건조하고 이 두피 각질이 많은데 모발이 빠진다는 분들은 이 두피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되는 목적으로 샴푸 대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대로 이 저처럼 좀 유분이 많은 편인데 탈모가 또 진행 중이신 분들은 매일 쓰는 데일리 샴푸로는 좀 비추천드립니다. 당연히 일반 비누는 더욱 쓰면 안 되고요. 원래 쓰시던 탈모 샴푸를 쓰시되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번갈아 가면서 좀 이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용도로 가끔씩 사용해주면은 적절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적은 머리숱으로 인해 탈모처럼 보이는 분들, 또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께 이 두피 문신이라는 시술로 머리숱이 많아 보이게 하는 일을 하고 있는 모타브 에스엠피센터 대표 원장입니다. 실제 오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이 모발이 좋다는 거는 다 바르고 사고 써봐도 이 두피 상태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은 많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두피 관리를 하고 있지 않는 분이라면 이 도브비누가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 대비해 꽤 좋은 효과를 준다 하는 결론으로 좀 긍정적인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. 혹시 현재 머리숱 상태는 잘 유지를 하고 있어도 이미 빠져서 허전해진 부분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하고 있는 이 에스엠피 두피문신 시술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하고 있는 현상유지 차원의 관리가 이 머리숱이 더 많아 보이는 그 시너지를 줄 수 있는 시술이니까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영상 바로 이어보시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풍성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모타브 남원장이었습니다.